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저기 논산에 농가주택에 왔네요. 가족 펜션인데 이게 메주도 끓이고 이렇게 불을 떼고 있습니다. 아, 경치도 이렇게 아름다네요. 소나무도 있고, 에, 텃밭도 있고, 그, 어, 백일홍도 이런데 아직 꽃이 안 폈네요. 에, 에, 우리 어머니는 쑥을 캐고 있고요. 에, 이렇게 에, 우산도 있습니다. 아, 에, 이렇게 전경을 이렇게 보면 이렇게 에, 에, 되어 있습니다. 가족들이 한 번씩 모이는데 코로나 때문에 좀 못 모였네요. 우리는 화기애애한 집안이에요. 벚꽃도 이렇게 에, 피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벚꽃도 피고 있고, 여기 대나무 숲이 우거졌네요. 어, 우거지고, 여기가 멋있는 상수리 나무, 이렇게, 예, 멋있는 상수리 나무가 있고, 상수리가 많이 이렇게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상수리 주워가지고 목도, 묵도 쑤셔 먹고 이렇게 그렇습니다. 에, 이게 이제 후면 이게 이렇게 뒤쪽 장독대도 있고, 에, 돌담, 예, 돌담길이 이렇게 있습니다. 돌담길이요. 에, 이렇게 아, 예, 자연의 오니까 너무나 좋네요. 좀 더 쉬고, 어, 이렇게 상수리 나무도 이렇게 이렇게 있고, 어, 그렇습니다. 아. 그 인생은 자연을 벗삼아 자연을 노래하며, 어, 시도 쓰고 글도 쓰고 이렇게, 예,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오골계도 이렇게 지었고요. 오골계도 이렇게 나무를 이렇게 맹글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오골계가, 예, 나를 반기네요. 오골계. 예, 오골계요. 오, 오, 오발탄. 어, 골, 골짜기도 물을 흐르냐? 아, 개면 개, 다, 개냐? 아, 개, 개답게 <laughs> 해야 개지. 아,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한번 좀 들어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닭장 안으로 이렇게 들어왔네요. 오골계도 있고, 예, 오골계 이렇게 보이죠? 예. 막 꽃기호 하네요. 꽃기호. 어. <laughs> 아이고, 야가 알을 달았네요. 또 알을. 아, 네가 알을 아냐? 알, 알을 놨네요. 알을 이렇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아, 이렇게 야가 막 소리를 지르네요. 허벌나게. 그래가지고 여기 둥지도 이렇게 맹글어 맹글어 놨습니다. 둥지도 이렇게. 어, 둥지도 이렇게. 어메, 알을 이렇게 왜 이렇게 많이 놔놨대요? 어메, 수지 맞았네. 대박 맞았네. 어메, 알을, 아무튼 뭐 알을 이렇게 많이 나왔네요. 알도 이렇게 어메 알을 이렇게 많이 나왔대요. 어메 그 허발나게 그 알을 많이 나왔네. 에, 에. 알을 많이 나왔네요. 에, 그래서 <clears throat> 이것은 이렇게 닭이 이렇게 운동화를 올라갈 수 있도록 이렇게 맹글어 놨습니다. 에, 그래 요새는 참새가 안 보이네. 총총히 해놨는데 참새가 안 보이네. 옛날에 참새가 그냥 어떻게 그렇게 많이 오는가. 아, 예. 예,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 경치가요. 예, 경치가요. 예, 끝내줍니다. 예. 저기 그 뭐야 저기 어 저기 우뚝 솟은 그 저기 꼭 청와대까지 보이는 거 뭐 그렇게 그 쭉 어 뭐야 그 나무도 이렇게 아주 좋습니다. 이게 까죽나무인가? 어, 어 우리 집의 명, 명, 명물이네요. 명물. 이렇게 명물. 그리고 뒤에를 이렇게 보면 이렇게 소나무도 있고 어 그렇습니다. 이렇게 배경을 한번 찍어봤네요. 예, 그래서 배경. 그래요. 저쪽으로 뒤에 가면 이제 오솔길이 있고 어, 어 그렇습니다. 오솔길이 있고, 아, 오솔길이 있고. 아이고 왜, 왜 이렇게 가파르냐 여기가. 어디 가파르네. 아이고. 여기가 이제 오솔길이 여기 있습니다. 오솔길이 이렇게 오솔길이 쭉 있고 그렇습니다. 이게 대나무도 많이 있고. 아, 대, 예, 대자를 뻗어야지. 나는 나냐, 너는 너니, 우리지. 무, 아, 무소유. 소유가 없어야 행복하다. 아이고, 그래도 있을 건 있어야지. 아이고, 그래도, 아이고, 그 올기가 그래도 양, 아이고, 내가 오래간만에 왔다고 양 얼마나 양 반갑다 하는가. 양 전혀 양 정신이 하나도 없네. 역시 사랑은 가까이 하는 거예요. 예, 나도 너도 좋아하고 좋아하고 어, 기다리냐 하고 애썼다 하고 나도 반갑다 하고 어, 좋아하고 어, 그래야지 않겠습니까? 음. 그래도 웃어줄 줄 알고 손잡아 주고 하고 포옹도 해주고 어, 애썼다 하고 어, 곁에 있어서 고맙다 감사하다고 하고. 농촌의 풍경이 이렇게 연기가 올라오네요. <laughs> 내가 메주를 삶고 있는데 그냥 거시기 뭐 불을 <laughs> 많이 놓았네요. 불을, 장작불을. 어, 화재 염려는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화기 소화기도 옆에다 놓고 그러니까. 어.
에, 대나무 숲도 있고, 어, 뒤에 사시는 분들은 교장 선생님인데 하여튼 이웃끼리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는 이제 그 오, 오고 가는 길목이라 오가는 사람들 이렇게 그 커피도 마시고 이렇게 쉬었다 가시라 하고 얘기도 하고 너무나 즐겁게 지내고 있네요. <laughs> 그래가지고 여기 오면 꼭 한번 들립니다. 그 커피 한잔 하시고. 그래가지고 너무나 즐거운 아지트 장소이죠. 그래서 인생사가 이렇게 서로 만나서 어, 화기애애하게 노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비닐하우스도 이렇게 쳐놓고, 아, 어, 그렇습니다. 아, 개나리 꽃이 좀 피었네요. 어, 어, 개나리 따 쫑쫑쫑 입에 따다 물고요. 어, 봄나들이 갑니다. 아, 아, 봄나들이 가면 시장에 뭐 사야, 뭐 사야 하는데. <laughs> 에, 배꽃도 이렇게 피었네요. 예. 봄은 역시 생동의 계절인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우미 싹 트는 계절. 예, 그래서 제가 이렇게 돌담도 이렇게 샀습니다. 돌담. 예, 돌담길이죠. <laughs> 아이고, 아이고, 그 추운 날 양 억수로, 아이고, 힘들어가지고 양, 아이고, 그러네요. <laughs> 돌담도 이렇게 쌌고, 이렇게, 예, 이렇게 그 텃밭도 일궈 놓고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하여튼 이렇게 너무나 좋습니다. 그 가족들끼리 또 이웃 집안들끼리 또 이웃 분들과 사이 사이좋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자, 앞에서, 앞에서는 커피숍 하려고 하고 그러는데 모르겠습니다. 연차 계획인데 하여튼 하늘은 맑고 어, 해가 많이 떠 있네요. 그래서 오늘도 어, 여러분 하여튼 즐겁게 지내시고 행복하시고 늘 그러니 하시고 어, 즐겁게 쉬기 바랍니다. 오늘은 전기줄이 한 줄 가고 두 줄 갔네. <laughs> 뭐 열십 자인가? 하여튼, 하여튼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그래도 하여튼 오늘 이렇게, 하, 이게 무엇이 그 이게 뭐더라 이게 그 아욱인 아우 아욱인가 머우 머우 머우가 엄청나게 좋다고 하네요. 암에도 좋고. 그래서 이것도 많이 드시고 어 하여튼 좋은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하여튼 예, 이렇게 예, 마늘도 있고, 예, 마늘도 있고 그렇습니다. 아, 이렇게 마늘도 있고, 어, 나비도 많이 날아가는가 여기. 예, 그리고 어, 예쁜 이렇게 꽃이 피었네요. 난초요. 난. 에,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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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초, 초야에 살고 싶다. 그래가지고 예쁘게 미소를 살짝 하면서 날 보러 와요, 날 보러 와요, 이렇게 고기를 살짝 반고 놓네요. 어찌 이렇게 놀이끼리 연색을 이렇게 논 내냐. 하여튼 그 억수로 그 이쁘다 야. 예. 예. 이렇게 여기 이 부추도 있고 그러네. 부추, 여기 부추도 있고, 부추도 있고. 예. 이게 파, 이게 파, 파, 파도 있네요. 그, 그래가지고 여기 그, 어, 미나리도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이게 왜 이렇게 많이 번지네. 왜 많이 번졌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뭐 오늘 즐겁게 한번 찍어봤는데요. 행복한 어, 시간이 되시고, 어, 즐겁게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어, 어, 손, 손잡고 오손도손, 어, 어, 저 떠오른 태양을 향해서, 어, 힘차게 걸어갑시다요. 좋아요, 화이팅. 구독, 알람 설정. 아이고, 나는 이 말을 못 하겠더라고. <laughs> 에. 좋아요. 내일 또 만나요. 애써요. 좋아요.